공자가 천재불용이라는 말을 했습니다. 덕없이 머리만 좋은 사람은 아무짝에도 소용이 없다는 뜻입니다. 이 말을 하게 된 배경에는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어느 날 공자가 수레를 타고 길을 가는데 어떤 아이가 흙으로 성을 쌓고 놀고 있었습니다. 수레 가까이 가도 아이는 비켜줄 생각을 하지 않았습니다. 얘야, 수레가 지나갈 수 있도록 길을 비켜주지 않겠니? 그런데도 아이는 쭈그리고 앉아서 하던 놀이를 계속했어요. 수레가 지나가도록 성이 비켜야 합니까? 아니면 수레가 성을 비켜 지나가야 합니까? 아이의 말에 공자는 똑똑한 녀석이라고 생각하며 수레를 돌려 지나가려고 했습니다. 그러다가 아이에게 이름과 나이를 물어보니 이름은 황택이었고 나이는 8세, 8살이었습니다. 이에 공자는 한 가지 더 물어보아도 되겠냐며 바둑을 좋아하는가를 물었습니다. 그러자 황택은 군주가 바둑을 좋아하면 신하가 한가롭고 선비가 바둑을 좋아하면 학문을 닦지 않고 농사꾼이 바둑을 좋아하면 신하가 농사일을 못하니 먹을 것이 풍요롭게 되지 않거늘 어찌 바둑을 좋아하겠습니까? 아이의 대답에 놀란 공자는 한 가지 더 물어도 되겠느냐 하고는 자식을 못 낳는 아비는 누구냐라고 물으니 아이는 허수아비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러면 연기가 나지 않는 불은 무엇이냐라고 묻자 반딧불입니다. 그러면 고기가 없는 물은 무엇이냐라고 묻자 눈물입니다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아이의 거침없는 대답에 놀란 공자는 입을 다물지 못했어요. 그 순간 아이가 벌떡 일어서며 제가 한 말씀 여쭤도 되겠습니까? 라고 말했습니다. 공자가 그렇게 하라고 하자 아이는 이렇게 물었어요. 몹시 추운 겨울에 모든 나무의 잎들이 말라버렸는데 어찌 소나무만 잎이 푸릅니까? 공자는 잠시 생각하다가 속이 꽉 차서 그럴 것이다 라고 대답을 하자 아이가 다시 물었습니다. 그렇다면 속이 텅 빈 대나무는 어째서 겨울에도 푸릅니까? 그러자 공자는 그런 사소한 것 말고 큰 것을 물어보아라. 그러자 하늘의 별이 몇 개입니까? 그건 너무 크구나. 그러면 땅 위의 사람은 모두 몇 명입니까? 그것도 너무 크구나. 그럼 눈 위에 눈썹은 모두 몇 개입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아이의 질문에 공자는 대답을 하지 못했습니다. 공자는 아이가 참 똑똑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아이를 가르쳐 제자로 삼고 싶다는 생각을 잠시 했습니다. 하지만 공자는 아이가 머리는 좋으나 덕이 부족해서 궁극에 이르지는 못할 것을 내다봤습니다. 그리하여 다시 수레에 올라가 가던 길을 계속 갔다는 이야기입니다. 실제로 황택의 이름은 이후 어디에서도 찾을 수 없었습니다. 덕없이 머리만 좋은 건 아무 쓸모가 없다는 겁니다. 우리는 삶을 살면서 내가 아는 사람들이 죽었다는 부고를 종종 받곤 합니다. 방송이나 인터넷을 통해 내가 알지 못하는 사람이 사건, 사고, 병으로 죽었다는 소식도 듣습니다. 우리들은 우리보다 나이 많은 사람도 있고 우리보다 나이가 적은 사람도 있고 그 중에는 부모도 있고 형제도 있고 친구도 있습니다. 그 중에는 끔찍한 사고, 광주 아파트 건축 현장 붕괴 사고 같은, 또는 우크라이나 전쟁 같은, 또는 산불 피해로 등등으로 죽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강도를 당해서 죽기도 하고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사고로 죽기도 합니다. 최근에 저는 주변에서 갑작스럽게 돌아가신 사람들에 관한 소식을 들었습니다. 저보다 한 3살 정도 어린 우리 동기 목사님이 갑자기 죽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몇 년 전만 하더라도 건강했는데 열심히 목회하던 목사님인데 불과 얼마 전만 하더라도 죽을 것이라고 전혀 생각하지 못한 사람들인데 죽었다는 그런 소식을 듣습니다. 그래서 당혹해하고 아무런 준비 없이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는 이들의 모습을 봅니다. 여러분은 그런 소식을 들으면서 무슨 생각을 하십니까? 일반적으로 우리는 나도 죽는 때가 있구나를 생각합니다. 여러분 그렇습니까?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그래서 어떤 이는 건강검진을 하기도 합니다. 혹시 모르는 병이 있지는 않은지 살피기도 합니다. 어떤 이는 위험한 곳에 가지 않기도 합니다. 그런 위험이 나를 죽음으로 몰아갈까 봐서 그렇죠. 그것으로 끝입니까? 다른 사람들의 죽음을 보면서, 나보다 적은 나이에 죽는 사람들을 보면서, 말도 안 되는 사고로 죽는 사람들을 보면서 여러분은 어떤 생각을 하십니까? 그런 질문을 가지고 오늘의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어떤 사람이 예수님께 와서 말합니다. 그들은 충격적인 사건의 소식을 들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은 충격적인 사건의 소식을 들으면 누군가에게 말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특별히 마음에 의문이 생기는 사건이면 누구에게 갑니까? 그 마음의 의문을 해결해 줄 사람에게 갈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예수님께 찾아왔습니다. 무슨 사건입니까? 참으로 끔찍한 사건입니다. 로마 총독인 빌라도가 갈릴리 사람들을 학살했습니다. 갈릴리 사람들은 빌라도의 통치에 대해서 반항적이었다고 합니다. 빌라도는 아마도 본보기로 삼기 위해서 갈릴리 사람들 몇을 잡아 학살했을 것입니다. 그것만도 끔찍한 일이었어요. 그런데 그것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성전에서 제사를 드리는 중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피가 그들의 제물에 물들어졌습니다. 자신들의 죄를 위해 양을 희생제물로 드렸을 텐데 그런 자리에서 학살을 당했습니다. 그래서 자신들의 피가 그 제물에 물들여졌어요. 자신들을 위해 양이 죽어야 했는데 실상은 자신들이 죽게 된 겁니다. 그것을 보고 사람들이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그들이 죄가 얼마나 컸으면 양이 제물로 되지 않고 자신들이 직접 죽어서 그 제물을 물들였을 것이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제물을 받으신 것이 아니라 그들의 죽음을 받으셨다고 말하지 않겠습니까? 도대체 얼마나 많은 죄가 있기에 그런 죽음을 죽어야 하는지에 대해서 설왕설래했을 겁니다. 그때 예수님이 그들의 그런 생각에 그런 말에 무엇이라고 대답하셨습니까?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이런 변을 당했다고 해서 다른 모든 갈릴리 사람보다 더 큰 죄인이라고 생각하느냐? 이렇게 끔찍한 일을 당했다고 다른 모든 갈릴리 사람들보다 그들이 더 큰 죄인이 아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일을 당했다고 해서 지금 너희보다 죽은 그 사람들이 더 큰 죄인이라고 생각하지 말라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명확하게 말씀하십니다. 그렇지 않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도 회개하지 않으면 모두 그렇게 망하게 될 것이다. 회개하지 않으면 똑같은 신세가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회개하지 않는 자는 모두가 그렇게 죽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또 한 가지 사건을 말씀하십니다. 실로암에 있는 탑이 무너져서 거기에 치여 죽은 사람이 18명이나 되었습니다. 사람들이 예수님께 전해준 이야기는 자기 동네 사람들이 아닌 갈릴리 사람들의 이야기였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지금 자신 앞에서 묻고 있는 사람들이 사는 예루살렘 사람들이 당한 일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것도 악한 자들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는 것이 아니라 사고로 인해서 그 옆에 있었던 그 탑 안에 있었던 사람들이 18명이나 죽었습니다. 뭘 해서 죽은 것이 아니라 아무 일도 하지 않았는데 단지 그곳에 있었다는 이유 때문에 죽었어요. 그것을 보고서 그들이 특별히 죄가 커서 그렇다고 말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그 사건을 두고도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그렇지 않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도 회개하지 않으면 모두 그렇게 망할 것이다. 회개하지 않는 자는 어느 자리, 어떤 상황, 전혀 예상치 못한 곳에서 죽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이렇게 말씀하시는 의도는 무엇입니까? 오늘 죽은 사람들이 나보다 뭔가 죄가 커서 죽은 것이 아니라고 하십니다. 오늘 사고를 당하여 죽은 사람이 나보다 엄청난 죄를 더 지어서 죽은 것이 아니라고 하십니다. 오늘 억울한 죽음을 당한 그 사람이 사실 우리가 알지 못하는 비밀스러운 죄를 지었기 때문에 죽은 것이 아니라고 하십니다. 회개하지 않는 자는 다 이렇게 죽게 되어 있다 하십니다. 지금 우리 모두 죽는다고 해도 할 말이 없다고 하십니다. 그런데 지금 죽지 않았다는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가 왜 지금 죽지 않고 살아있을까요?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교훈을 주시기 위해서 비유 하나를 들려주십니다. 어떤 사람이 자기 포도원에 무화과 나무 한 그루를 심어 놓았습니다. 그리고 그 나무에서 열매를 얻을까 해서 왔으나 찾지 못했습니다. 보통 무화과 나무는 심어놓고 3년은 지나야 열매를 맺기 시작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열매를 맺기 시작하고서 3년은 할례를 받지 않았다고 열매를 따지 않는다고 합니다. 어떤 사람이 무화과 나무 열매를 얻을까 하는 바람은 최소한 6년 정도는 기다렸다고 보아야 합니다. 그런데 주인은 무화과 나무 열매를 얻기 위해서 3년을 왔다고 말합니다. 다시 말해서 주인은 무화과 나무를 심어놓고 최소한 9년 정도가 지났다는 겁니다. 그리고 무화과를 어디에 심었습니까? 자기 포도원에 심었습니다. 포도원은 어떤 곳입니까? 여러분이 포도원을 한다고 하면 어떻게 하겠어요? 그 포도원을 잘 가꿀 것입니다. 그리고 다른 짐승이 못 들어오도록 담장을 칠 것이고 또한 포도가 잘 열매 맺도록 거름을 주고 물도 줄 것입니다. 그렇게 포도원에다가 무화과를 심었다고 하는 것은 그 무화과가 잘 자랄 수 있는 환경이었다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좋은 환경에서 무화과의 열매를 맺지 못한다는 것은 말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포도원 주인이 포도원 지기에게 말합니다. 3년이나 무화과 나무에서 열매를 얻을까 왔지만 찾지 못하였다. 무엇 때문에 땅만 버리겠냐? 무슨 말입니까? 무슨 뜻입니까? 열매를 얻을 수 없으니 열매가 없이 땅만 버리고 있으니 찍어버리라고 했습니다. 그것이 현명하지 않겠습니까? 최소한 9년 이상이나 그곳에 있었지만 열매를 맺지 못하였다면 찍어버리는 것이 옳습니다. 그러자 포도원 지기가 주인에게 말합니다. 주인님, 올해만 그냥 두십시오. 그동안 내가 그 둘레를 파고 거름을 주겠습니다. 그렇게 하면 다음 철에 열매를 맺을지도 모릅니다. 그때 가서도 열매를 맺지 못하면 찍어버리십시오. 한 번만 기회를 달라고 합니다. 포도원 지기가 잘해보고 있다고 합니다. 이것이 무슨 말씀입니까? 이 말씀에서 무엇을 배워야 합니까? 이 비유에서 우리가 배워야 할 교훈이 무엇입니까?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은 무엇일까요? 왜 이런저런 사건을 듣고 말씀하시면서 왜 이런 비유를 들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일까요? 당연히 심심해서 하시는 말씀은 아닙니다. 우리에게 꼭 하고 싶은 말씀이 있어서 그렇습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우리에게 낙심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열매를 맺지 못하면 참 우리는 낙심이 됩니다. 무슨 일을 해서 성과를 내야 하는데 성과를 내지 못하면 낙심이 됩니다. 신앙생활을 하면서 변하지 않는 나 자신을 보면서 낙심이 됩니다. 하지만 낙심하지 말아야 합니다. 왜 낙심하지 말아야 합니까? 무화과 나무에 열매를 맺지 못한 것이 무엇 때문입니까? 무화과 자신의 잘못입니까? 무화과 자신의 잘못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무화과는 열심히 물과 영양분을 빨아들여 살았습니다. 하지만 열매를 맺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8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금년에도 그대로 두소서라고 말합니다. 다음 기회에 기회가 있습니다. 지금 살아있다는 것은 기회를 주신다는 것입니다. 넘어졌다고 해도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포도원 지기가 둘레를 파고 거름을 주겠다고 합니다. 그렇기에 무화과는 낙심할 이유가 없습니다. 무화과로서 자신의 일을 하면 됩니다. 힘써서 거름과 물을 빨아들이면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다시 기회가 있기에 낙심할 이유가 없습니다. 내가 두루 파고 거름을 주리니 여기서 내가는 우리가 아닙니다.
포도원 지기는 예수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 은혜를 주시겠다고 하니 하나님께 나아가 더 기도하고 하나님께 나아가 더 말씀 묵상하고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하고 묵상하여 예수님께 받은 은혜와 복으로 살면 우리에게 다시 기회가 있습니다. 그렇게 지금 실패했다고 지금 열매가 없다고 실망할 이유는 없습니다. 이사야 43장 18절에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고 새 일을 생각하라라는 말씀처럼 우리는 이전 일을 기억할 필요는 없습니다. 물론 잘못한 것에 대해서는 인정하고 회개해야 하지만 그것에 붙잡혀 있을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어제 일에 붙잡혀 있는 사람들은 앞으로 나아갈 수 없습니다. 과거의 망령에 빠져 있는 사람은 오늘을 살 수 없습니다. 회복하는 다음의 때가 있기에 낙심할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고린도후서 11장 2절에 내가 하나님의 열심으로 너희를 위하여 열심을 내노니 라는 말씀처럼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열심으로 행동해야 됩니다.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하려다 보니까 낙심하게 되고 실망하는 일이 생깁니다. 두 번째 교훈은 남을 탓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남을 향해서 우리는 탓을 하지 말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가장 억울한 사람은 포도원 지기입니다. 그는 열심히 애를 썼습니다. 그런데 주인으로부터 좋은 소리는 못 듣고 무화과 나무를 찍어버리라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하지만 포도원 지기는 무화과 나무에 원망이나 불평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말하는 주인 탓도 하지 않았습니다. 무화과가 심겨진 땅도 탓하지 않았습니다. 아무런 탓도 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사람들은 문제가 생기면 어떻게 합니까? 남을 탓합니다. 세상을 탓합니다. 부모 잘못 만나서 그렇다고 하고, 한국에 태어나서 그렇다고 하고, 이웃 잘못 만나서 그렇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죽하면 이런 말이 있을까요? 잘 되면 내 탓이고 잘못되면 조상 탓이라고 합니다. 나라에 문제만 생기면 대통령이 잘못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오늘 포도원 지기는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자신이 잘 해보겠다고 합니다. 자신이 한 번 더 땅을 파고 거름을 주어서 열매를 맺도록 해보겠다고 합니다. 남보다는 자신이 할 일을 하려고 합니다. 그것은 참으로 중요합니다. 남 탓으로 시간을 보내기보다는 지금 내가 할 일을 하는 것, 그것이 중요합니다. 그것이 현명한 일이고 그것이 내가 사는 길이고 건설적인 일입니다.
세 번째로 우리가 말씀에서 받을 교훈은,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회개와 각성을 해야 한다는 거예요. 지금 우리의 삶이 어떤 상태입니까? 지금 살아있다 해서 내가 잘해서 살아있습니까? 지금 죽지 않았다고 해서 문제가 없다고 생각하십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현재 우리의 모습을 알고 그것을 회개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지금 잘못 가고 있는 길에서 돌아서 각성하기를 원하십니다. 지금 우리는 어디에 있으며 어디로 가고 있습니까? 지금 우리가 맺어야 할 열매를 맺고 있습니까? 지금 내가 내 자리에서 해야 할 일을 제대로 하고 있습니까? 그 부분에서 잘못된 것을 회개하고 각성하기를 하나님은 원하십니다. 바로 우리가 가져야 할 하나님 앞에서의 태도입니다. 그것을 잃어버리고 살고 있다면 그것은 살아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을 모른 채 살고 있다면 죽은 자와 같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 일산영문교회 공동체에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오셔서 무엇이라고 하실까요? 하나님께서 오셔서 우리에게 열매를 찾으신다면 어떤 열매를 내놓으시겠습니까? 열매가 없다고 땅만 버리는 이 교회를 우리를 베어버리겠다고 하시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다행히도 우리는 아직 베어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인가는 베어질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오늘이라는 날이 주어졌고 벌써 새로운 해가 석 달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낙심할 이유가 없고 그렇다고 누구를 탓할 것도 없고 오직 우리가 할 일은 지금까지 나의 잘못을 회개해야 합니다. 그것이 사는 길입니다. 그리고 해야 할 일은 주님께서 하신 말씀을 기억해야 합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금년에도 그대로 두소서. 내가 두릅하고 거름을 주리니. 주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겠다고 하십니다. 그런 분이 우리 주님이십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할 일은 주시는 은혜를 받아야 합니다. 낙심하지 말고 남 탓하지 말고 지금까지 나태했던 것을 회개하고 지금까지 지었던 죄를 회개하고 주님께 붙어서 주님이 주시는 은혜를 받기 위해 깨어서 기도하고 깨어서 주님의 말씀을 묵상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열매를 맺어 하나님께 내가 드릴 것이 있어야 합니다. 그렇지 못해서 베어버림을 당한다면 그것처럼 슬프고 안타까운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열매를 하나님께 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열매를 보시고 기뻐하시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구하고 찾으면 예수님께서 풍성함으로 채워주실 것이고 성령께서 탄식하며 기도해 주실 것입니다.
오래 참으시는 주님, 인자와 자비의 주님이시지만 그러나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기억해야 합니다. 열매를 맺지 못하면 찍어버림을 당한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주님이 찾으시는 것은 열매입니다. 회개에 합당한 열매, 그리고 믿음에 합당한 열매, 성령의 열매를 우리에게 찾으십니다. 코로나 시대를 지나면서 원망과 불평도 있었고 또 두려움과 눌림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거의 3년의 기간을 보내면서 우리가 어떤 열매를 맺고 있는지를 돌아보아야 합니다. 사실 이런 위기의 때 주님께 더 가까이 하고 이 위기의 때 회개하고 이 위기의 때 온전한 믿음으로 주님 앞에 더 가까이 나갔다면 반드시 우리에게는 세상의 열매는 없을지라도 믿음이 성장하고 성령의 열매를 맺고 우리의 삶을 회개하는 역사가 있었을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매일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 있는 여러분, 그래서 말씀을 통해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해서 복이 있는 자리에 있는 여러분, 회개에 합당한 열매가 있고 믿음이 성장하고 성령의 열매가 있으십니까? 그러시면 여러분은 복된 사람이요, 그리고 여러분은 이미 축복 가운데 있는 사람임을 믿습니다. 지금까지 하셨던 것처럼 더 주님과 가까이 하고 말씀으로 주님과 동행하는 은혜가 더 여러분 안에서 열매 맺기를 축복합니다. 내가 주님 앞에 보여드릴 회개에 합당한 열매가 있다면 그것은 어떤 것일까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일상에서 일어나는 위기 앞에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회개할 수 있는 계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열매를 찾으시는 주님 앞에 주님이 기대하시는 성령의 열매, 믿음의 열매, 말씀의 열매, 인격의 열매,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